안녕하세요, 강병휘의 스테이션비입니다. 이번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팰리세이드의 새로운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2분기에 출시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신차, 가장 어떻게 보면 덩치가 큰 이 팰리세이드 모델이 있지만 또 가장 덩치가 작은 신모델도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완벽하게 감춰져 있는 작은 체구의 푸조 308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은 기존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었던 하이브리드의 메커니즘과는 약간 다른 방식의 업그레이드를 가지고 온 차들입니다. 투모터 방식의 새로운 하이브리드 버전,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이름은 붙었지만 실질적으로는 풀 하이브리드에 버금가는 주행 성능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308. 자, 과연 이 두 대의 모델들 정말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력을 이용해서 얼마나 실제 연비가 나오는지 동일 구간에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출입 두 개 다 리셋 합시다. 에어컨은 22도로 맞춰 놓으시고 그냥 같은 페이스로 달리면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노멀하게 주행을 할 거예요. 아, 에어컨 켰더니 시동이 걸려버리네.
팰리세이드도 그 EV 모드가 있나요?
따로 선택은 안 하지만 전기로만 갈 수 있죠. 근데 사실 그 지금 팰리세이드는 완전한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 푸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가짜 하이브리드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푸조에서 나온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그동안의 마일드 하이브리드하고는 많이 달라요. 마일드, 그냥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개념들로 이렇게 구분해왔던 그 장르들의 어떤 구분들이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이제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일드 하이브리드지만 제가 어제 하루를 타본 주행 감각은 정말 그냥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랑 다를 바가 없을 정도였어요. 지금도 계속 전기로만 지금 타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아직까지 기름을 한 방울도 안 썼어. 그래서 연비가 지금 77이 나오는데 리터당 70, 83?
전 6인데요.
<laughs> 6이라고? 아니 이렇게 천천히 가는데 왜 기름을 떼면서 따라오는 거야? 아껴 아껴. <laughs> 푸조는 계기판에 리터당 100까지 찍고 이제 더 이상 그 위로 표시가 안 됩니다. 네. 팰리세이드 초반에 좀 많이 많이 밀리는데 큰일 났네. 어쨌든 연비를 깨지 않는 범위 안에서 너무 느리지 않게 따라오세요. 팰리세이드가 너무 불쌍하니까 내리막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발컨 하면서 같은 페이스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또 발컨 부심이 살짝 올라오는 듯한 멘트를 했는데 <laughs> 부드럽게 밟아주세요. 부드럽게. 드리프트 모드로 밟지 말고. 시속 30 구간에서 이제 50km 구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엔진이 다시 일어났고요. 푸조 엔진을 좀 돌리면서 가고 있는데, 푸조는 1200cc 밖에 안 돼요. 사실 1.2리터가 채 안 되는 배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2배가 넘는 2.5 터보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푸조 308은 합산 출력이 150마력을 살짝 밑도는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팰리세이드는 300마력을 훌쩍 넘는 합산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연비 얼마나 나왔습니까?
지금 10까지 올랐습니다.
에게! 이제 10이 됐다고요? 큰일 났네. 자, 푸조의 연비는 놀라지 마세요. 35입니다. 35. 2배 차이가 아니고 3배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아, 왜지? 왜 안 나오지? 지금 조건이면은 팰리세이드도 잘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와, 시내에서는 진짜 연비가 이거 극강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지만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 연비가 더 잘 올라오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엔진이 설령 켜진다고 해도 겨우 3기통, 겨우 1.2리터, 진짜 경차 엔진보다 정말 조금 더 큰 엔진이 불기 때문에 먹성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와. 저는 타면서도 계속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이 48V의 이 소형 배터리 팩이 EV 주행 모드를 생각보다 꽤 오랫동안 유지한다는 거예요. 지금 전체 주행 시간에서 전기 주행 모드로 달린 비율이 표시가 되거든요. 계기판에 나오는 그 비율이 88%입니다. 88%. 10%만 연료를 떼면서 달렸고 거의 90%를 전기로만 이 저속의 시내 구간에서 좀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또 굉장히 독특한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차 쪽은 변속기 쪽 관련된 기술들이 별로 이렇게 개발될 게 없지만 내연기관의 전동화 버전들은 각자 정말 다 다양한 방식으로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뭐 토요타는 유성기어 세트로만 해서 지금 CVT 효과를 내고 있고요. 혼다의 CR-V 같은 경우에도 지금 투모터 방식을 이용해서 벨트나 풀리가 없는 방식으로 CVT를 지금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온 이 푸조 308 같은 경우에는 6단 DCT인데 DCT의 기어 세트가 6개가 있는 그 DCT가 아니고요. 이 여기에 유성기어를 조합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기어비를 배로 만들어서 내고 있는 유성기어와 듀얼 클러치 방식이 좀 혼합된 형태의 트랜스미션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개의 기어비를 제어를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현해 놓은 거죠. 그래서 다른 DCT들처럼 뭔가 변속이 클러치가 빡빡 물리는 약간 그런 느낌보다는 변속될 때에도 부드럽게 기어가 갈아타집니다. 약간 토크 컨버터의 AT에 변속되는 그런 느낌이랑 유사한 형태로 기어가 올라가게 돼요. 와, 근데 푸조는 지금 시속 60km 올 때까지도 엔진을 안 깨워요. 80 정도까지도 정속주행할 때 조건이 맞으면 모터가 힘을 끌어냅니다. 그래서 진짜 극강의 연비 효율을 보여주는 그런 powertrain이에요. 연비는 많이 끌어올렸습니까?
지금 14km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발컨이 형편없네.
<laughs> 14km면은 이거 게임이 안 된다고요. 왜 그러지? 전기 모드로 꽤 오래 달릴 수 있는 조건들인데. 일단 푸조 쪽은 계속 앞에 3자를 그리고 있어요. 와, 차 크기는 크다. <laughs> 지금 상반기에 국내 출시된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작은 해치백과 가장 큰 SUV가 만났거든요. 푸조의 이 hip point가 높지가 않아요. 꽤 그래도 스포티하게 앉는 느낌이라서 팰리세이드가 앞에 서 있으니까 진짜 웅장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저 중앙 보조 제동등이 스포일러 상단부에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시선이 자연스럽게 저 하늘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우러러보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좀 있네요, 확실히. 레인지로버보다 오히려 팰리세이드 뒤태가 더 웅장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드라이버 스위치를 한번 해볼까? 시내 구간 드라이버 교체해가지고 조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기량이 다르기 때문에 idling을 똑같이 하게 되면 차이가 좀 날 것 같아서 시동 끕시다. 차 일단 시동 끄고 내립시다. 누적 정보 있는 요거를 하나 리셋을 다시 걸고요. 자, 출발합니다. 그럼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사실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지금 기대되고 궁금했던 모델이거든요. 아, 이게 출발할 때 바로 엔진을 깨우는구나. 근데 확실히 엔진이 켜질 때 그 예전 현대 하이브리드의 왕 하면서 그 약간 거친 사기통 소리가 이렇게 팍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잡았네요. 아, 되게 부드럽게 다른 차들 교통 흐름을 따라가는 정도로만 가속하면 팰리세이드는 전기 모터로만은 추진을 하지 못합니다. 엔진을 깨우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도심 위주로 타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연비가 그렇게 잘 나온다라고 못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잠깐만, 나 이거 팰리세이드 제가 오기가 생겨서 전기 모터로만 출발하는 거를 어떻게든 도전해보고 싶거든요. 아, 오케이. EV 모드로만 갑니다. 엑셀 궤도량을 한 10%? 네, 10%에서 15% 이상 넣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 지금까지도 전기 모드로만 쭉 가고 있고요. 변속기에 바로 모터가 걸려있기 때문에 EV로 갈 때에도 1단, 2단, 3단 변속을 하면서 가속을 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 변속될 때의 느낌은 딱 캐치할 수 있을 정도로 약간 느껴지기는 해요. 근데 그거는 푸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이거 발컨 하니까 EV 모드로 잘 가는데? 일단 여기까지 엔진 안 쓰고 왔어요. 이제 저는 리터당 16.6까지 올라왔습니다. 푸조는 지금 연비 얼마 나와?
저 14.9.
14.9?
네.
뭐야. <laughs> 팰리세이드가 더 잘 나오잖아. 그럼 16.7 대 14.9입니다. 아, 이러면은 이거 발컨 논란이 좀 있겠는데. <laughs> 아, 슈팅카가 더 많이 움직여야 되니까, 아, 그런 게 좀 있네. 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그렇게 막 속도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았는데. <laughs> 출발. 다 전기, 아, 엔진 켜졌어.
확실히 덩치가 크고 배기량도 크고 출력도 크다 보니까 엔진이 일단 깨어나면 그동안 쌓아놨던 연비가 굉장히 빨리 좀 깎여 나가는 부분들이 있네요. 엔진이 종종 켜져도 괜찮은 이유도 하나 있기는 있죠. 이번에 이 시리즈 하이브리드 식으로도 작동할 수 있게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엔진이 직접 바퀴를 구동하지 않고 엔진이 정말 발전용으로만 시동이 걸린 다음에 돌다가 그 만들어진 에너지가 전기 모터로 가는 이런 방식의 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엔진이 종종 깨어들더라도 그게 직접 바퀴를 굴릴 때보다는 연료 소모를 더 적게 하면서 발전기에 충전만을 해주는, generator만 돌려주는 용도로 쓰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엔진이 개입되는 거랑 연비가 무조건 깎이는 거랑은 따로 구분해서 봐야 될 필요도 있어요. 한편 푸조의 308은 너무나도 간단한 시스템입니다. 모터가 단 하나, 걔가 발전도 하고 엔진을 cranking해서 시동도 걸게 하고, 그리고 필요할 때는 출력을 보조하다가 완전 EV 모드로만 구동할 수도 있는 그 모든 거를 저 작은 모터 하나가 다 전담을 하고 있거든요. 효율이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는 형태는 아닌데, 그런데도 308 스마트 하이브리드는 정말 예상 외로 너무 이 심플하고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서 웬만한 하이브리드들을 뺨 때릴 정도로 진짜 알뜰살뜰하게 에너지를 아끼는 그런 모습들을 잘 보여줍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냥 HEV라고 팔아도 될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연비 한번 얘기해 줄래요? 현재까지 시내 구간 연비? 자, 지금부터는 이제 시내 구간에서 고속화도로 구간으로 올라옵니다. 속도를 80 정도로 올려볼 거거든요. 자, 속도 80까지 가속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리셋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고속주행에서는 배터리의 용량이 좀 큰 쪽이 엔진을 좀 더 오래 잠재울 수 있는, 이게 사실 공학적으로 맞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만 본다면 팰리세이드 쪽이 조금 더 우세한 싸움이 돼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푸조의 저 EV로 주행할 수 있는 실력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팰리세이드는 지금 여기 올라오니까 처음으로 이제 리터당 20 이상의 숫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리터당 21 정도를 고속화 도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29.4km입니다.
아, 그럼 이제 곧 30 넘어가겠네, 푸조는. 아, 근데 팰리세이드도 정속주행 연비는 꽤 잘 나온다. 25까지 올라왔어요. 물론 살짝 내리막 구간에 이 버퍼를 좀 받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괜찮은 수치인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의외인데요. 약간 시내에서는 연비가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는데 정속주행할 때 오히려 잘 나온다. 이거 약간 디젤의 특성을 그대로 구현하는 듯한 그런 느낌에 더 가까워요.
발컨 하는데 지금 다리가 좀 아프네요. <laughs>
<laughs> 고작 이거 지금 이거 하고서? <laughs>
약간 쥐가 나기 일보 직전인데?
큰일 났네. 아, 이거 드리프트 하니까 저 버릇이 안 좋아졌구만. on/off로만 타가지고 큰일 났네. 확실히 이번에 현대가 선보이고 있는 요 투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연비의 어떤 그 향상폭이 막 커졌다라는 체감 효과는 크지는 않은데요. 고급스러워졌다. 약간 주행 질감 자체가 안정화가 됐다. 소음도 확실히 줄었고 변속 충격도 더 부드러워졌고, 진짜 말 그대로 제네시스 브랜드에다가 얹어도 괜찮겠다 싶을 주행감으로 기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연비를 위해 희생해야 됐던 그 약간의 불편함들, 이런 것들을 꽤 많이 잡아낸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아, 막힙니다.
연비를 한번 리딩할까요?
네, 일단 고속화도로 신호등이 없는 항속주행 연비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한번 잡을게요. 저는 리터당 19.6으로 지금 마무리가 됐거든요.
저는 24.3km입니다.
24.3km. 자, 여기서도 이제 고속화도로도 운전자 교대를 한번 하고, 제가 또 30km 이상을 시원하게 한번 뽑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고속화 국도 구간에서 드라이버 체인지하고 다시 한번 최종 섹터 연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trip meter 리셋 한번 합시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자, 지금 요번 판이 점심 내기야. 지는 사람이 점심 쏘기야. 진심으로 달리라고, 진심으로. <laughs> 약간 팰리세이드 뒤에 바짝 붙으면 slipstream을 좀 받아서 좀 연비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가까이 가니까 장애물 근접 경고가 뜨네요. 야, 이번 게임은 질 수 없는 게임이다. 이런 주행 조건이면 팰리세이드를 무조건 이길 겁니다. 질 수 없어. 숫자 잘 안 나오고 있죠?
아, 지금 일단 35km 나옵니다.
35km 나온다고?
네.
오, 뭐야 갑자기 35km? 잠깐만, 나 slipstream 써야겠는데 이러면? <laughs> 35km 말이 돼? 하지만 저도 35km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걱정되는 거 하나도 없다고요. 아, 저는 이제 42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뭐 이쯤이야. 아, 이 마지막 섹터가 정말 미친 기록이 나오겠는데요. 사실 요즘 자동차들 기준으로 보면 팰리세이드도 6단, 이 푸조 308도 6단, 6단밖에 안 되는 이 기어 ratio는 좀 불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다들 이 하이브리드 구동계에 맞춰서 또 EV에 의존하는 웨이트들을 잘 계산했기 때문에 6단 변속기 가지고서도 꽤 괜찮은 효율을 만들어내는 게 가능했어요. 저도 현대가 왜 8단을 쓰지 않고 6단을 쓸까라는 의문점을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요즘 차량들 완성도가 올라온 거를 보게 되면 오히려 다단화로 돼서 변속의 횟수를 늘리는 것보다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균등한 효율을 낼 수 있는 EV의 의존도를 높이면 6단이 아니라 오히려 5단, 4단으로 내려가는 것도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됐어요. 이게 당연히 맞는 거지, 이게 더 당연히 나은 거지 라고 생각했던 그런 기준들이 근래 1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좀 깨지고 또 많은 것들을 좀 배우게 됩니다. 지금 연비 얼마 나왔습니까, 펠리?
27.6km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잘 나오네. 저는 33밖에 안 나와요. 아, 이러면 내가 지는 건데?
라고 말하는 순간 36을 넘어가기 시작하죠. 자, 마지막 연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팰리세이드. 지금 얼마?
지금 25.7km 나오고 있습니다.
25.7?
네.
아, 뭐야, 갑자기 각성했어? 왜 이래, 왜 잘 나와? 25.7이 나올 수가 없는데. 아, 지금 격차가 너무 너무 적은데? 아, 자, 지금 60 넘어가는 가속 구간에서 엔진이 살짝 켜졌거든요. 속도계가 하얀색으로 바뀌었는데 이 상태에서도 저도 좀 팁을 알았습니다. 살짝 여기서 엑셀을 떼면 바로 EV 모드로 들어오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부드럽게 엑셀을 올리면 전기 모터 힘만으로도 이 속도를 쭉 유지하면서 살짝씩 가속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전기 모터를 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말이 되냐고요. 사실 그동안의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auto stop start 기능을 길게 쓰는 그런 정도의 기능에 국한되어 있었거든요. 엔진 시동을 조금 더 일찍 끈다든지 재가속할 때 힘이 부족하면 10마력 정도를 모터가 보태준다든지 이 정도의 개념밖에는 안 됐었는데, 지금은 모터 출력이 이제 20마력대로 올라가기는 했지만 사실 그래도 강한 출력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출력을 쓸 수 있는 만큼 포텐셜을 다 끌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고전압 배터리까지가 아니고 그냥 48V 배터리이기 때문에 사실 회생제동으로 그 충전 효율도 굉장히 좀 좋은 편인 것 같고요.
연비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괜찮아, 이제 절반밖에 안 왔으니까 힘내보라고. 아까 그 세차장까지 다시 복귀할 거예요. 원래는 이 정속주행 구간을 한 80, 90으로 달리고 싶은데 지금 교통량이 많아서 트래픽 그냥 따라가는 흐름이 지금 한 6, 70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연비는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되겠죠. 이건 여러분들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드디어 30을 돌파했다. 아, 뭐야, 돌파하자마자 또 깨졌잖아.
이게 한 8, 90으로도 엔진이 안 걸리고 갈 수 있을까요?
배터리 충전만 되면 갈 수 있죠. 8, 90에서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 25마력 정도 내에만 있으면 되거든. 근데 전기 모터가 그거보다 훨씬 용량이 커서 충분히 할 수 있지. 아, 마지막에도 연비를 깎아먹네 여기서. 네, 완전히 정속주행 조건에서는 이 푸조는 리터당 거의 30km 정도를 마킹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전체 토탈 누적 연비는요, 지금 52km를 달리면서 리터당 24.3을 찍었습니다. 팰리세이드 얼마 찍었나요?
18.4km 나왔습니다.
18.4 대 24.3. 얼추 한 30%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 그러면 오케이, 좋습니다.